반갑습니다. 세력의 매집 신호를 포착해 드리는 주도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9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엔켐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장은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좋은 흐름세를 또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그동안에 이제 지적되었던 이제 대주주 양도세에 대한 부분이 오늘 이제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현행 50억을 유지한다라는 그런 발표가 지금 예정되어 있고, 그러니까 어제부터 지금 주가 시장의 흐름세는 좀 나아지고 있다. 그리고 그 전부터 조금씩 점진적인 상승을 좀 보여줬고, 오늘도 또한 코스닥 지수는 아직은 좀 미진한 그 수치일 수는 있겠습니다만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은 계속해서 나아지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시장의 흐름은 좀 더 좋아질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만, 현재 지금 2차전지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숨을 고른다라는 그런 표현보다도 조정의 깊이가 조금 있어요. 그리고 엔켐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이렇게 수평으로 횡보하는 그런 흐름이 양상을 계속해서 이어주는 바 시간이 다소 좀 걸릴 듯한 그런 모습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 120선 구간을 이탈을 안 하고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지금 현재 지지세를 좀 확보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이 좋고 나쁘다가 아니라 지금의 현재 현상에서 이 지지세를 확실히 다 확보를 한 이후에 다시금 언제 얼마만큼 끌어올릴 것인가가 이제 그게 관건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여기서 지금 현재 수급상에 있어서는 기관 쪽에서 그나마 지금 자리를 유지할 수 있게 좀 수급상이 좀 들어와 주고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전반적인 수급상을 다 보면 특정 주체만이 매수 매도를 계속해서 서로 주고받으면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는 좀 정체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상황을 오래 갈 거라고는 생각 안 합니다. 이제는 좀 더 반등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동안은 이렇게 횡보하다가 어느 순간 계속해서 점진적인 상승세를 계속해서 만들어 갈 것이고, 여기서만큼 확고하게 지지세를 또한 만들어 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좀 내다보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도 엔켐의 전망, 방향성에 대해서 제가 또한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 오늘 방송까지 집중해 주시면 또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우리 시청자 분들께 현재 무료 혜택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한 사항도 중간에 알려드릴 테니까 참여하셔서 이 무료 혜택까지 챙겨 가시길 또한 바라보겠습니다. 자, 그럼 수급상 좀 살펴드리자면은 어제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개인의 매도세가. 하지만 외국인, 프로그램, 그리고 투신, 연기금에서 각각 어제는 매도가 좀 우위에 서 있는 그런 모습 좀 보여줬습니다. 하지만은 다른 한편으로는 사들이는 주체는 있어요. 분명한 거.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 지금 금융투자하고 기관계에서 전날의 거래 현황에 비춰봤을 때 좀 많이 사들이는 그런 모습 좀 보여줬어요. 이처럼 수급의 주체는 8949를 반복을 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기관의 수급세가 저는 유심히 좀 살펴보고 있는데 최근에 이와 같이 많이 매도를 계속해서 진행을 했어요. 하지만 다시 기관의 수급이 좀 더 오늘 이후까지도 계속해서 들어와 준다라면은 지금 현재 구간이 좀 더 단단한 지지세로서 메꿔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방향성은 위로서 좀 물꼬를 트는 그런 부분도 없지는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자, 그럼 주봉상의 흐름 좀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선이 이동평균선이 21선이에요. 자, 이 21선을 이탈하지 않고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현재. 자, 그렇기 때문에 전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구간을 지금 세력은 관리를 하고 있고, 즉 주가 관리를 함으로써 이 아래까지는 이탈할 생각이 없다고 좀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 구간이 점점 길어짐에 따라서 이제 개인과 혹은 이제 기관들의 매수세는 들어와 줄 수밖에 없어요. 왜? 이 구간에서만 행보를 하기 때문에 지지세는 더 강화될 것이고, 이에 여기서 더 빠질 일이 없겠다면서 매수세가 계속 들어올 거예요. 하지만 그 전에 세력이 주가 관리를 한다는 의미에서 보면 매수세가 좀 들어올만 하면은 지그시 이렇게 거래량을 낮춰주고 있어요. 최근에. 오늘 또한 거래량이 어제에 비해서 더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계속해서 큰 폭의 오름세나 내림세를 보여주지 않고 평이하게 이렇게 흘려 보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순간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온다 하면 다시금 이탈을 하거나 올려놓고 다시 빼고 다시 갈 수가 있어요. 이 앞전에 8만원 자리를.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분명한 거는 기간이 그렇게 많이 소비가 되지 않을 뿐더러 오랜 기간 여기서 버틴다라면 곧 수급은 꼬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제일 좋은 베스트는 장대 양봉 하나 만들어 놓고 이제는 출발의 신호를 보내준다라면 8만원까지 이 기간은 좀 단축이 되면서 빠르게 올릴 것이다. 좀 더 쉽게 또한 정리를 또 해드리자면 이 안에서 또한 에너지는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고, 그에 따른 응집된 에너지가 빠르게 상승으로서 유도하면서 위로서 시간 또한 단축시켜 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자면 폴란드 법인 글로벌 ESG 평가 기관에서 인증을 받았다. 자, 이처럼 엔켐 매일 같은 좋은 소식이 좀 들려와 주고 있어요. 자, 엔켐의 폴란드 법인이 글로벌 ESG 평가기관 에코바디스로부터 실버 메달을 획득했다고 이제 밝혔다. 자, 회사 측은 이번 성과 엔켐이 국제 공급망에서 요구되는 지속가능성 기준을 충족했음을 보여주면서 유럽 시장 내 협력 기반 강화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강조했다. 자, 그냥 쉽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엔켐 같은 경우에 지금 어떤 큰 호재에 따른 뉴스가 나오진 않지만은 이 엔켐도 현재 지금 주가 관리 차원에서 이처럼 뉴스를 만들어내고도 있다, 이렇게 전 보여지고 있어요. 즉 적극적으로 이 엔켐은 주가 관리를 위해서 힘쓰고 있다라는 의미에서 이처럼 뉴스를 계속해서 각 신문사에서 노출될 수 있게끔 힘을 쓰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가치적으로 봤을 때 엔켐의 지금 매출 신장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이점을 갖고도 지금 현재 구간에서 너무 저평가돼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보다도 먼저 2차 전지에 대한 시장이 안정성을 또한 깨하려면 시간은 다소 필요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전체 섹터가 좋은 호재의 뉴스에 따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같이 움직일 상황도 있어요. 하지만 그 전에 엔켐이 주도주로서 섹터 내 주도주로서의 역할도 분명히 해낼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 현재 구간은 단지 시작의 구간이다. 그 시작 단계를 만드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또한 현재 구간이야말로 매우 중요한 시점이다 라고 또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 이에 저 도영이는 엔켐의 주가 성장률, 즉 주가의 기대치 이상의 목표를 좀 바라보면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 잘 대응해 나가시길 좀 바라봅니다. 즉 인내심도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지금 구간에 있어서 잘 버티신다라면 곧 좋은 성과 혹은 지금 자리에서도 잘 살펴보면 기회라는 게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엔켐이 지금 현재 2차 전지 시장을 저는 주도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예전과는 다른 기업의 또한 체질 개선도 많이 이루어졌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처럼 최근에 다른 2차전지 관련주와는 달리 거래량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다시금 상승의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 흐름 분명히 나타날 것이다. 그런 점에서 먼저 치고 올라가는 게 또한 엔켐일 수도 있겠다. 2차전지 주도 섹터 내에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좋은 전망을 좀 바라보고 있지만 지금 현재 시장이 계속해서 좋아지고는 있지만 소위 말해서 관심세 부분은 다소 미진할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상황이 곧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기회라고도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구간의 가격도 매력적이고 또한 윗선에서 지금 현재 물려 계신 분들은 좀 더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그런 기회이다. 그리고 지금의 현재 파동으로 봤을 때는 약 1년 전에 1차에 대한 시세가 나왔어요. 하지만 다시 사이클이 돌아오매 다시 2차에 대한 대파동이 일어날 가능성이 충분히 크다. 물론 엔켐뿐만이 아니라 2차 전지에 대한 이 섹터만 보더라도 이제는 갈 때가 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지금부터라도 유심히 좀 살펴봐야 될 부분이다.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이처럼 무료 가족방을 운영을 하면서 시장의 정보, 발빠른 정보를 실시간 알림으로써 제가 참여하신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처럼 좀 갈만한 섹터들, 이제 막 저점을 갱신하고 바닥을 만든 이후에 이처럼 큰 폭의 상승률을 낼 만한 그런 종목들을 제가 저희 무료 가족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과 더불어서 무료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따른 타점까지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날이었어요. 4일. 자, 오늘 장중 20% 이상 상승률을 보여준 이런 종목들, 단기에 따른 큰 수익률 또한 안겨다 줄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위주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날 4일이었습니다. 제 무료 가족방에 무료 추천주로서 타점을 공유해드렸던 바, 제 무료 가족방에 계신 분들은 최소 20%에서 그 이상의 수익률을 지금 현재 얻고 계시고 또한 매도로서 차익 실현을 하시고 계십니다. 자, 이처럼 실시간 무료 추천주를 정확하게 맥점 분석에 따라 제가 추천을 드린다는 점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참여하셔서 좋은 수익률 또한 같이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에 참여하는 방법은요, 지금 현재 보시는 종목 엔켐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확인되는 대로 저희 무료 가족방 입장 안내 또한 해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자, 보이시는 화면은 제 채널의 제 영상이고요. 자, 그러면 아랫단의 하단을 보시면 댓글란 이렇게 고정 댓글로 두 가지의 링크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링크는 뭐냐면 바로 모바일상에서 우리 시청자들께서 보시다가 클릭을 하시게 되면 바로 문자가 전송이 될 수 있는 링크입니다. 그래서 제 방송을 보시다가 문의사항이라던가 종목에 대한 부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바로바로 문자가 발송될 수 있게 이렇게 링크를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럼 월봉상의 기준을 좀 살펴보시자면은 5일선 위로 계속해서 유지는 하고 있어요. 크게 이탈을 발생하거나 크게 상승을 만들 만한 그런 거래량 또한 나타나지고 있지는 않다. 그에 따라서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가 관리 현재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언제든지 뉴스는 나올 수가 있고 시장의 변화는 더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9월 이후에 이제 곧 10월이 다가올 것이고 그 안에 연말 다가오기 그 앞서서 자, 2차 전지에 제가 뭐라고 했죠? 이 방향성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명확한 흐름 조짐이 좀 나와줄 수도 있겠다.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나아지는 흐름에 2차 전지는 그 전부터 다시 상승할 그런 모습 또한 보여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좀 짧게 정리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현재 좀 긴 안목으로서 좀 바라보시면서 이 안에서도 챙겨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면 꼭 챙겨가셨으면 좀 좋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 무료 가족방 들어오셔서 정보를 비롯한 시장의 흐름 또한 같이 깨우쳐 나가시면 좋겠다. 중간중간 저희 또한 무료 추천주를 통해서 부가적인 수익도 올리시면 또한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또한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고, 이미 참여하신 우리 무료가족방의 가족들하고도 또한 주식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서로 소통하시면서 또한 주식시장의 안목 또한 함께 얻어 가신다라면 일석이조의 효과가 분명히 나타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제가 앞전에 말씀을 드렸죠. 자, 시청자 무료 혜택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저의 영상 채널이고요. 자, 아래 보시면은 자, 이처럼 댓글란에 두 가지의 링크가 있긴 있습니다. 자, 무료 혜택. 자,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 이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처럼 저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라고 내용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이 내용은 누구나 보시면 쉽게 이해하시리라 생각 들어서 제가 좀 넘어가겠고요. 자, 아래 보시면 이처럼 문항이 있어요. 중복 선택이 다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5문항이 있는데 5개의 선택이 다 가능하게 돼 있어요. 나는 이 중에서 원하는 것만 하겠다 하면 이렇게 한두 개만 하셔도 되고 그 이상 하셔도 된다라는 것이죠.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전문가 주력주 따라잡기 월 목표 수익 30에서 40% 매일매일의 수익을 원하신다라면 이 문항을 선택을 해 주시고 그에 따라 제가 주력주를 소개를 시켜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장 시작 전에 급등주 문자 받기, 말 그대로 단타의 개념이겠죠. 그날 그날의 수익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꼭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제 무료 가족방, 말 그대로 무료 가족방에 입장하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또한 좋겠고, 다음에는 자, 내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좀 문제가 있다 싶으면 종목 진단을 받을 수 있게 이렇게 또한 문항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마지막으로는 급등주 검색식 받기라고 해서 지금 현재 잘 나가는 종목들 있죠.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 리스트로서 보여주는 검색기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스스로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현재. 그리고 다음으로 자, 보내신 분의 성함은 있으셔야겠죠. 만약에 문의 상담을 통해서 안내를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꼭 성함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연락처, 그리고 끝으로 현재 시청하고 계신 방송의 제목, 종목 이름을 적은 다음에 제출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모든 설문사항의 기재가 완료됨으로써 이제 전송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자, 그럼 끝으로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엔켐 계속해서 지금 구간이 인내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라면 어쩔 수 없이 바라보는 것이 아닌 좀 기회의 폭을 넓혀간다라는 의미에서 긍정적인 상황으로 받아들이신 게 오히려 좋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언제까지건 주가는 흘러내리고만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엔켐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자리가 다시 대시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시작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엔켐에 다시 시작하는 모습이 곧 조만간에 다시 충분히 보여줄 것이다. 그리고 기업의 체질 개선에 따른 예전의 모습과는 달리 더 큰 성장률을 또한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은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주주님들께 감사드립니다.